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호텔에 와가지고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 또 촬영하러 왔어요. <laughs> 오늘은 릴스 광고를 찍고 또 저희가 아무래도 바쁘다 보니까 각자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만난 김에 또 다른 컨텐츠들도 몇 개 같이 찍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수미의 형, 수미 언니, 수미 형을 만나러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분장을 안 했으니까 이걸 형이라고 해야 돼, 언니라고 해야 돼. <laughs> 뭐 어쨌든 간에 오늘은 뭐 광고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 호텔로다가 어, 고급지게 왔어요 정말. 이제 체크인 한번 해보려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호텔인데 여기 너무 웅장하고 예뻐. 어, 프리티해 아주. 형.
벌써부터 들이대고 뭐야 이거?
아, 우리도 평범한 모습 한번 보여줘야지.
쿠사마 야요이의 호박 작품이
아이, 또 아는 것도 많아 정말.
아, 미술은 나의 라이프니까.
아유 뭐.
우리는 이제 어떻게 게임 한 판 하러 카지노로.
아유. <laughs>
내국인 불법이죠? 조심하셔요. 절대 손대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한 번의 호기심에 영원한 고통으로.
아니 뭐 경험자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정말.
아니, 조심해야 돼. 항상 주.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룸 안에는 그 이강소 선생님 작품.
어, 너무 잘한다. 난 몰라, 봐도 몰라. 그냥 김 같아, 김.
약간 코끼리 이렇게 애기 고추 같이 생겼잖아. 얼굴 좀 좋아지지 않았니?
뭐 땡겼나 봐. 뭐 땡겼어?
이영애 리프팅 한번 했어. 새로, 새로 나왔길래 한번 쌌어요.
별게 다 있어. 어. 이제 촬영 준비 한번 우리도 슬슬 한번 해보고.
네네.
어.
난 준비할 게 없는데.
아유 뭐 가발 있으면 그게 준비겠지 좀 뭐.
그래, 말씀.
아, 나 또 우리 배우님 챙겨야 되거든요. 여기요, 우리 김숨이 배우님. 네, 아유 물 드셔야죠.
아, 네, 감사합니다.
뭐, 어.
아이고, 그래. 물이 보여야 돼. 물 없어봐. 다 말라 뒤져. 미역 봐봐. 물 넣으면 확 살아나잖아. 얼마나 그게 뿌르니? 일곱 배까지.
아유, 어, 어, 인생의 화도 물로 다스려야 돼, 아주다가.
인생이 물이야. 그럼 그리스에서 탈레스가 그랬어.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진짜 본격 촬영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응. 가볼게요.
네.
아니 아무리 관리를 한다고 해도 이 다크서클부터 기미 잡티까지 얘네를 어쩜 좋니 정말.
오케이.
오케이. 눈밑 패치를 붙이고 있는.
눈을 너무 찢어놔서 길이가 안 맞아요.
아니 열심히도 찢었네 아주 야무지게다가.
음, 내가 인공 눈이라.
고속도로 마냥 쭉쭉 뻗어있네 눈 앞머리가 아주다가.
그 원장이 자기는 두 번 해야 딱 완성된다 그랬는데 한 번 수술하고 그 병원이 원장님 손 떨려서 문을 닫았어. 그래서 한 번밖에 못해서 끝났어. 그냥 그렇게.
아유 뭐 그럼 그 원장님 어디 간 거야?
집에서 자고 있겠죠 지금.
<laughs>
손 떨리는데 옛날에 나 다니던 그 헤어샵에서 그랬어.
뭐.
청담동. 야, 병건아, 너는 협찬을 해줘도 맨날 가발 쓰니까 씨발 남는 게 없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촬영 한번 가볼게요, 우리는. 응.
어우 씨발 이거 존나 좋네. 욕이 막 나와. 아 씨발 이거 존나 좋네. 아, 아 존나 좋아. 아 이거 존나 좋네. 어머 딱 붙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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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언니 봐. 또 욕 나오게 하네 이 언니가.
아우, 얘 나는 막 피부가 민감해가지고 아무거나 못 써. 오케이, 저희 광고 끝!
왜요? 아 네네네.
네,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촬영에 들어갑니다. 음, 이번에는 또 진상고객, 영화관 진상고객이에요. 음.
난 항상 개진상이야.
<laughs> 아, 근데 또 그게 어울리긴 하니까 또.
아주 기대해. 큰일 날 줄 알아.
또 너무 잘 살리니까.
나는 이 주일에 하나님한테도 진상 부려. 왜 내 기도 안 들어줘요? 이러고.
자, 가보자고, 가보자고. 정성을 다하는 영화관 씨지 부리부리 고객센터 윤여점이에요. 뭐 어떤 거 도와드릴까?
거기 고객센터 맞죠?
어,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제가 금방 영화를 하나 보고 나왔는데요. 핸드폰을 거기다가 놓고 나왔어요.
상영관에다가 지금 핸드폰을 놓고 오셨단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네네. 제가 지금 많이 급해요. 들어가서 찾아요. 얼른 비관에서 봤어. 관짝에 들어갈래 너?
아이.
염병하려나? 아이고. 영화도 더럽게 재미없고.
아, 미쳤나봐.
아!
어, 저희는 이제 또 성형외과 컨셉으로다가 어, 한번 해보려고요.
네.
어.
음.
아니, 오늘은 내가 실장이고 어쨌든 손님이신데 누구처럼 해달라고 할 거예요.
난 일단 생각해 보는데 뭐 일단 들이대는 거야. 나는 아이브가 더 좋아.
아니, 졸린 게 너무 티난다 진짜.
나 지금 나 자 지금 거의 자 지금.
<laughs>
아 막 눈이 너무 감겨요. 늙어서 그런가.
아유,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유, 네, 고객님 오늘 저희 성형외과에 또 오셔가지고 눈 짚고 싶다고 예약해 주셨다고요?
네네네. 아니 제가 얼굴을 좀 바꿔야겠어요.
그런 분들 많으세요. 어, 나이 상관없이 많이 들어오세요.
그, 아 그래요? 아 요즘스럽게 얼굴을 바꾸고 싶거든요. 여기를 살짝만 올리고요.
음, 음.
눈을 살짝만 건드려서 약간 장원영 느낌 나게 하고 싶거든요.
아, 리프팅. 음, 음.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원장님이 만드는 거지 막 신이 이렇게 새로 재탄생은 안 되는 거니까.
말을 또 그따구로 한다.
아이,
장원영이가 안 돼요 그럼?
장원영까지는 안 되고 어, 우리가 장독대까지는 가능하거든요.
네. 무슨 장독대 뭔 개소리야 이게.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는 고객님께서는 그냥 티비를 끊어야 돼요.
티비를 왜 끊어? 뭔 소리야 갑자기.
아니, 티비를 보니까 이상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어머 이 사람 막 말하는 거 내가 처음에는 공손하게 얘기하려고 그랬어. 이 집에 염병 안에 아이 씨발 얼굴을 그냥 다, 다 뜯든 가야지. 에이 더러워 씨. 조개 껍질로 확 긁어버려 이 상담원 저거. 아 저 실장 저 기분 완전 잡쳤어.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배우님.
수고했어. 아이고 수고했어. 아이고 이 카메라가 또 있었죠?
아. <laughs> 어쨌든 간에 뭐 고생 많았어요, 정말로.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어.
어, 오늘 끝났어, 우리.
언니는 참 아우 언니도 되게 대단해.
아유, 아유.
우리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니, 지금 뭐 새해가 지금 반, 반이, 아유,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냥 해요. 그렇게 분기 종합소득세 잘 내시고 어디 오월의 고통 속에 <laughs> 한번 들어가 보셔요.
받으시고, 응, 응.
화이팅!
아유, 파이팅해요, 어쨌든 간에. 어, 고생했다고.
안녕.
어.
폼폼폼폼이 왔어.
<laughs> 형 수고했어요.
안녕.
아, 아 피곤해, 힘들어. 어, 여러분, 저는 이제 병건이 형, 우리 수미 언니는 또 집에 갔고, 어, 저는 이제 혼자 호텔에 또 남았습니다, 여러분. 어, 호텔에 이제 남아가지고 여기서 노트북하고 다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일 좀 하다가 저녁도 먹고 한번 해보려고요. 어쨌든 오늘 하루 촬영 끝. 고생하셨습니다.